여러분, 안녕! <laughs> 저는 라이시예요. 라이시 생각하고 있는 것을 맞춰보세요. 음, 모르겠다고요? 제가 힌트를 드릴게요. 여름하면 생각나는 것은? 음, 지금 올라왔는데 바로 성경 학교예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는 여름 성경학교에 대해 알려주려고 해요. 와, 댓글들이 엄청 올라왔는데 한번 볼게요. 이번 성경학교의 주제는 짜잔! I am a Christian이에요. I am a Christian은 나는 그리스도인이라는 뜻이에요. 그리스도인은 바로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옳은 일을 하라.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옳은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은 친구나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싶은 친구는 이번 여름 성경학교에 가봐요. 우리 I am a Christian 옳은 일을 하라 성경학교에서 만나요. 안녕!